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이 너무 외롭기 때문에 하와를 배필로 짝지어 주셨습니다. 아담이 너무 기뻐가지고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예쁜 여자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드렸더니 그래야 네가 사랑할 거 아니냐. 하나님, 하와가 너무 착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야 네가 아껴줄 거 아니냐. 그런데 하나님, 하와가 가끔 맹한 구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야 너를 좋아할 거 아니냐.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환경이 십 퍼센트고 결정이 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어떤 것을 우리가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오늘 나의 모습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선택, 선택, 선택을 해서 지금 오늘의 내가 됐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배드리는 이 순간을 선택했습니다. 오늘도 말씀 듣고 은혜 받겠다는 이 선택을 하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읽은 말씀에 보면 목자와 삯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삯꾼이 뭡니까? 제가 키르키스탄 선교지에 갔을 때 경험입니다. 놀라운 광경 하나를 목격했습니다. 아침이 되니까 각 집집마다 소가 한 마리씩 집에서 나와요. 이 집 저 집에서 쭉 나오면 이 소들이 알아서 푸른 초장으로 가더라고요. 그리고 하루 종일 거기서 한 사람이 각 집의 소를 모아서 이 소를 푸른 초장에 실컷 먹이고 저녁이 되면 데리고 내려와요. 그러면 이 소들이 각 집집마다 한 마리씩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이 사람은 소를 맡아서 돈을 받고 하루 종일 관리했던 그걸 삯꾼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삯꾼과 목자를 어떻게 확연하게 구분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 그건 간단합니다. 늑대가 짐승을 잡아먹으러 올 때 그때 보면 이 사람이 목자인지 삯꾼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늑대가 갑자기 나타나면 삯꾼은 버리고 도망갑니다.
목자는 자기 가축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가면 알게 되는 거죠. 오늘 십일 절 말씀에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목자인 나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십사 절에도 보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내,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들은 나를 아노라. 내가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의 양이 됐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의 양이 됐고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 되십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예수님의 양인 것을 여러분 이 시간에 확인해 봅시다. 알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로 건너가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나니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라오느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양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면 거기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의 양이 된 것이라는 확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양이 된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가게 되면 이십팔 절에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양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노라. 그리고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갈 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든든한 거지요. 예수님이 나의 목자가 되면 우리는 든든한 존재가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끌어가면 그 사람은 염려도 없고 근심도 없고 걱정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염려하지 말라 하시면서 예수님이 두 가지를 보라고 그랬어요. 한 가지는 공중에 나는 새를 바라봐라. 또 한 가지는 들의 백합화를 여러분들이 봐라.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공중 나는 새들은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곡식을 모아두지도 않는데 얘네들이 다 살아가는 거예요. 하늘 아버지가 먹이시고 그들을 길러내는 겁니다. 너희도 똑같다라고 그래 말씀하십니다. 들의 백합화를 봐라. 들의 백합화는 수고도 아니, 아니고 길쌈도 매지 않는다. 그런데 솔로몬의 옷보다 더 화려하다. 왜냐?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화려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내일 아궁이에 들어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는 어떠랴? 너희도 보호할 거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래 말입니다. 자, 보십시오. 믿음이 적으면 염려하게 돼 있다는 거죠.
믿음이 없으면 두려워하게 돼 있다는 거죠. 주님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있으면 염려 안 할 것이다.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사람들은 염려 안 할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확신하십니까? 여러분, 병원에서도요, 의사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통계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병원에 가는 사람 중에 치료받고 퇴원하는 사람 중에 열 명 중 세 명은 의학이 아니라 믿음으로 치유받고 나온다는 것을 현대의학에서도 인정합니다. 삼십 퍼센트가 믿음으로 치유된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긍정적인 생각은 병을 치유하지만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그 순간부터 고통이 더 심해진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두려, 두려워합니다. 어떤 분들은 쉽게 떨립니다. 걱정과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이런 것들은요, 밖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근심과 염려, 걱정은 전부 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머릿속에서 오늘도 막 창작물을 내놓습니다. 시나리오를 쓰면서 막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 주입해서 머리가 창작을 해내요. 일어나지도 않는 것을 우리는 걱정합니다. 그러면서 마음을 비우지를 못해요. 여러분, 왜 우리가 힘든지 아십니까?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힘든 것입니다. 내려놓으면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그걸 못 내려놓으니까 힘든 거예요. 유시화 씨라고 하는 분이 번역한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라는 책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두 승려가 길을 걷습니다. 하나는 탄찬이라는 승려고 하나는 에키토라고 하는 승려입니다. 이 사람들이 수도를 하기 위해서 침묵 가운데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땅이 질퍽하고 진흙탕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한참 가고 있는데 마을 어귀에 한 아가씨가 비단 옷을 입고 이 진흙탕 길을 가야 되는데 망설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탄찬이라는 수도승이 이 아가씨를 등에 업고 질퍽한 길을 건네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수도승 두 사람은 말없이 다섯 시간을 자기들이 가는 방향으로 걸어갔습니다. 숙소에 이르렀을 때 에키토라고 하는 수도승이 탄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탄찬 씨, 우리는 지금 수도 중에 있는데 어떻게 수도승이 예쁜 아가씨를 업을 수 있습니까? 수도승의 법규를 당신은 어겼습니다.
고심 끝에 에키토가 뱉은 이 말에 탄찬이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몇 시간 전에 그 아가씨를 내려놨는데 에키토 당신은 아직도 업고 있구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상당히 의미 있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 많은 사람들은 에키토처럼 살아갑니다. 지나간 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업고 다니는 거죠. 그러면서 끙끙 힘이 듭니다. 여러분, 내려놓지 않으면 계속 쌓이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갔을 때 쉼을 얻는 것입니다. 마음의 무거운 짐을 목자 되신 주님 앞에 내려놓고 따르시길 바랍니다. 거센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 바람을 맞고 걸어가는 사람은 역풍을 맞지만 바람을 등진 사람은 순풍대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순풍과 역풍은 내 마음의 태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오늘 역풍을 맞고 있습니까? 아니면 순풍을 맞고 있습니까? 그건 내 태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국토 면적에 비해서 가장 많이 양을 기르는 나라가 뉴질랜드라고 합니다. 뉴질랜드 가보신 분 계십니까? 우리 뉴질랜드 가까이 갔다 오신 분도 계시지만 거기는 양들의 천국입니다. 이 양들에게 천적이 없어요. 양들을 해칠 만한 짐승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법이 뭐냐면 양 한 마리에 천이백 평의 푸른 초장을 가져야지만 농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양들이 얼마나 좋겠어요? 더군다나 뉴질랜드는 농약이나 비료를 사용하지 못하게 법으로 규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도 싱싱하고 아주 좋은 양질의 풀을 이 양들이 먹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 질병도 생기지 않고요. 재해도 별로 없으니까 양들은 아주 살이 터지라고 살이 찌어가지고 아주 토실토실하게 천국처럼 지내는 것입니다. 여기 사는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지를 못합니다. 목자가 있을 존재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양들을 수십만 평에 방목해서 이 양들을 기르는 게 뭐냐면 셰퍼트라고 하는 개 두 마리입니다. 셰퍼트는 양치기라는 뜻 아닙니까? 개들이, 개들이 양들을 몰아가고 이탈되는 양들을 잡아다가 갖다 놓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토실토실하게 살찐 뉴질랜드 양들은요, 마지막을 어떻게 맞이하냐면 살찐 놈부터 기계화된 도살장에 줄지어 들어가면요, 위에서 칼날이 탁 내려가지고 목이 잘려서 순식간에 죽습니다. 그리고 이 양들은 사람들의 먹잇감으로 팔려나갑니다. 이스라엘 광야의 양들은 어떨까요? 광야의 양들은 풀 한 포기 나기 힘든 곳, 물 한 모금 먹기가 힘든 곳, 그래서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에 사는 양들이 이스라엘의 양들이에요. 이 양들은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뉴질랜드 양들은 살이 드륵드륵 뛰지만 광야의 양들은 뉴질랜드 양보다 체격도 적고 살도 비실비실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 보면 목자들이 밤중에 양들을 지키는 말씀이 나옵니다. 밤중에도 목자들이 지켜준대요. 근데 왜 그러냐면 그때는 풀이 날 때입니다. 풀이 날 때에는 이 양들이 풀 냄새를 맡고 이탈한다는 거예요. 냄새를 맡고. 그러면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 목자가, 목자가 이 양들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광야에서 자란 양들은 마지막을 어떻게 장식하냐면 그들의 목숨이 끊어져서 하나님 제단에 제물로 바쳐져서 향기롭게 죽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차이가 엄청난 거죠. 우리, 우리의 삶이 거기에 빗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두 종류의 양으로 분리될 수 있습니다. 풍요롭고 잘 살면서 살찌는 양과 비실비실하지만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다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지는 그런 양. 우리는 어떤 양입니까? 예수님은 선한 목자시고 우리는 그분의 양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목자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사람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을 들여다보십시오. 내 안에서 나를 나되게 만드는 것이 지금 무엇입니까? 우리는 내 속에서 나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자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 장자의 제자가 어느 날 잠에서 깨어난 다음에 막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자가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무서운 꿈을 꿨느냐? 아니요. 그러면 무슨 슬픈 꿈을 꿨느냐? 아니요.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울고 있느냐? 이렇게 물으니 제자가 하는 말이 꿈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웁니다. 그렇게 말했다 그래요. 장자의 제자는 달콤한 꿈을 꿨지만 그 꿈을 이루려고 하는 의지를 포기했기 때문에 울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금년에 말씀으로 살고자 꿈을 꿨습니다. 벌써 두 달이 다 지나갑니다. 꿈을 꿨다면 여러분, 그 꿈을 이루려고 하는 의지가 나에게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간절히 권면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듣고 따라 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자는 가치가 상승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지금 얼마입니까? 그러나 주님 약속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따르는 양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최고의 가치가 될 것이다. 믿습니까? 천팔백팔십팔 년 네덜란드의 화가 빈센트 반 고흐는 의자를 하나 갖다 놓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의자는 나무 몇 개로 만든, 얼기설기 만든 볼품없는 의자입니다. 돈으로 따지면 몇 달러 가치도 없는 별 볼 일 없는 자기 방에 의자를 놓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요. 그 그림을 그리고 삼 년 후에 고흐는 죽었습니다만 지금 백삼십이 년이 지난 다음에 그 그림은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천오백만 달러가 됩니다. 우리 돈으로 약 삼백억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림 한 점이. 여러분, 고흐라고 하는 화가가 그림 하나를 그리길 때는 별 볼 일 없는 의자였는데 그 의자가 그림 속에 들어갔을 때 엄청난 가격 상승의 가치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우리의 가치는 어떨까? 우리는 참 약하고 별 볼 일 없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주님을 믿는 자마다 그분의 양으로 길러주십니다. 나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천하와 바꿀 수 없는 존귀한 가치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를 강하게 만드시려고 원치 않는 경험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경험은 저 싫습니다. 이런 경험은 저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경험을 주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그렇게 안 좋은 경험을 시킬 때에는 우리를 성숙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공지영 씨가 쓴 에세이 시인의 밥상이라는 책을 최근에 읽었는데요. 거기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호박을 키우는 것도 상당히 테크닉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호박 기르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저도 사실은 농사꾼의 아들입니다만 호박 씨를 갖다 심으면 그냥 지, 지가 알아서 자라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호박이 잘 자라고 거름을 잔뜩 주면 그 호박은 절대 열매를 맺지 않는답니다. 쭉쭉 잘 크기만 하는 거죠. 그래서 거름을 적당히 줘야지만 내가 번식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이 호박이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 호박이 싹을 틔울 때 새순을 딱 자르는 순지, 순지르기라는 것을 합니다. 맞죠? 순지르기를 해야지만, 아하, 내가 일하다가 대가 끊기겠구나 그러면서 호박이 생각하기를, 아, 내 후손에게 길을 물려줘야 되겠다 해서 호박을 아주 거창하게 맺는다고 합니다. 이게 간단한 논리예요. 여러분, 자연의 이치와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이치는 너무나 닮았습니다. 우리 인생에게 여러분 자녀들을 예를 들어 봅시다. 자녀들이 잘 살라고 학원도 잔뜩 보내고 풍요롭게 달라는 대로 다 주고 하면 그 자식이 잘 크겠냐고요. 여러분, 부모의 덕을 본 자식이 그렇게 잘 클 리는 없습니다. 건강하게 못 크는 거죠. 또 때로는 순지르기를 해야 돼요. 아니다라고 잘라버려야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역경과 고통이 왜 안 오겠습니까? 그건 얼마든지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순지르기를 하시는구나, 순을 치시는구나. 여러분, 그러면 더 강력한 성숙함이 우리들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경험 밖은 참 두려운 것입니다. 내가 경험해보지 않으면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면 두렵습니다. 그건 누구나 다 갖는 감정이죠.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경험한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것을 하려고 하면 두려우면 경험자를 찾아가서 듣는 것이 지혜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그랬습니다. 말씀이 내 인생의 설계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내가 경험하지 않은 그 부분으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거기서 형통의 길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살림 가족들이 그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말씀을 드리면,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전쟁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보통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 전술이 필요하고 전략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가르쳐준 전술과 전략은 너무나 엉뚱한 거였습니다. 여호수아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야로 내 말을 묵상해라. 그게 하나님이 가르쳐준 전쟁 중에 전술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한 경쟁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교회 밖을 나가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경쟁자와 싸워서 어떻게 이겨야 되나, 우리는 끊임없는 전쟁터에 사는 것과 같은 인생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배워야 될 전술이 뭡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일러준 말만 묵상하고 가라. 말씀대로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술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여호수아는 승리자가 됐습니다. 오늘 이기만 씨 잘 오셨습니다. 승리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어 우리를 양이라고 하셨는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선한 목자께서 여러분을 인도해 가실 때 잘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